선상 뷔페로 즐기는 로복강 투어부터 이 로복강을 가로질러 타는 짚라인, 세계에서 가장 작은 안경원숭이, 보홀에서만 볼 수 있는 초콜릿 힐과 가장 큰 ICM 쇼핑몰까지 하루가 정말 알찼던 보홀 육지 투어 바로 시작합니다. 보홀 여행은 크게 두 가지로 팡라오 섬에서 할 수 있는 바다 투어와 보홀로 건너가서 하는 육지 투어가 있어요. 바다 투어는 거북이와 물고기, 산호초, 정어리떼를 볼 수 있고, 육지 투어는 보통 로복강, 초콜릿힐, 안경원숭이, 성당, 맨메이드 숲 등 보홀에서 볼 수 있는 자연을 체험하기 좋은 투어예요. 보홀은 택시나 버스가 없이 앞에 보이는 것처럼 툭툭이나 오토바이가 주 교통수단인데요. 육지 투어를 현지 업체로 가려면 차량 기사님을 직접 섭외해야 하고 입장료 계산부터 주의사항 등 직접 다 셀프로 해야 해서 몇 번 보홀로 여행을 와봤거나 영어를 아주 잘하는 게 아니라면 어려울 것 같아서 저는 이번 여행엔 모두 한인업체를 이용했어요. 기본적인 코스가 있고 패스하고 싶거나 추가하고 싶은 걸 추가할 수 있어서 저희는 아시아에서 가장 긴 짚라인이라길래 짚라인 코스를 추가했어요. 먼저 보홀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에 도착했는데요. 산호가루에 계란 흰자를 이용해서 지어진 건물이래요. 가이드분을 따라가며 구경하다가 포토존에서 커플 사진, 단독 사진 다 챙겨서 찍어주시는데요. 포즈까지 추천해주셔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성당을 구경하고 차에 탔더니 커플 팔찌와 머리핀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라 아주 감동이었습니다. 두 번째 코스는 나비와 동물농장입니다. 여자친구는 곤충을 별로 안 좋아해서 코스에서 빼고 싶어 했는데 제가 이왕 가는 거 다 하자고 해서 제 뒤를 졸졸 따라다니기로 했어요. 입구에서 투어 가이드분이 직원분께 저희를 토스해주세요.
Nabi boleh. Small.
나뭇잎에 붙어있는 게 나비 알이었어요.
Wait, I will find one butterfly and give it to you.
그리고 초콜릿 향 나는 나비를 잡아주셨는데 진짜 초코 향이 나서 너무 신기했어요.
Smell it like chocolate.
오.
Oh. Oh.
오,
Open your hand, ma'am. No, it's okay.
오,
Butterfly, sleep.
오.
Oh, butterfly, sleep.
오. 왜 자지?
You blow, you blow.
Harder, harder.
그 다음에 자고 있는 나비 등을 보여주셨어요. 멀리서 보니 다행히 징그럽진 않았네요.
Fly. <laughs> I will take you photo together. Can I borrow your handy phone? Phone. We'll take you photo together. 사진, 사진.
여기서도 다양한 포토존이 있는데요. 등에 나비 날개가 달린 듯한 사진도 찍어주세요.
Stand, stand.
그 다음엔 동물농장존으로 갔는데 악어 발견! 새도 있고 너구리 친구도 있었어요.
고양이? 똥꼬비?
그 다음엔 뱀과 날개다람쥐와 사진을 찍을 수도 있었습니다. 농장에서 나와 건너편에 있는 혈맹 기념비도 들려 사진을 찍어줬고 해산물 시장 같은 곳도 잠깐 내려서 구경했어요. 로복강 선상 투어는 크루즈 위에서 뷔페를 먹으면서 로복강을 구경하고 원주민을 만날 수 있는 체험이 포함되어 있는 투어인데요. 크루즈 안에서 뷔페를 먹을 수 있다니 기대했던 코스라서 신이 나더라고요. 저는 물갈이 할까봐 생수를 사들고 다녔어요. 이번에도 가이드 신이 배웅을 해주고 여자친구와 둘이 들어갔어요. 식사 시간은 오전, 오후를 고를 수 있는데 저희는 오전으로 선택해서 11시에 들어왔어요. 테이블마다 접시가 랩에 감겨져 있었고 타자마자 바로 먹으면 되더라고요. 크루즈 출발은 인원이 다 차고 했어요. 마라맛 나는 고기와 생선튀김, 꼬치 등 육류도 다양했고 과일도 있고 해산물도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간은 센 편이고 너무 기대하지 않으면 보통으로 먹을만 했어요. 망고 쉐이크는 150페소 결제가 가능하니 페소는 꼭 챙겨서 탑승하세요. 이건 치킨.
크루즈가 출발하면 노래도 불러주시는데요. 이런 분위기가 너무 신나더라고요. 중간중간에 소나기가 내려오는데 오히려 더 시원해지니 좋았어요. 보홀은 소나기도 자주 오고 금방 그쳐요. 어느 정도 이동하면 원주민 마을이 나오는데요. 배에서 내려서 마을로 들어가서 잠시 기념품 구경이나 악기 연주를 함께 할 수 있고 나무에선 아이들이 다이빙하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구경이 끝나면 다시 턴해서 돌아갑니다. 꽃의자 포토존도 있어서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직원분들의 댄스 타임도 있어서 해외여행 기분 제대로 나더라고요. 보홀 팡라오 섬에 한국분들이 엄청 많은데 크루즈 안에는 다양한 여행객들이 있어서 분위기가 더 다채로워서 좋은 추억이었어요. 저는 소나기도 오고 해서 덥진 않았지만 냉방 시스템은 따로 없으니 손선풍기는 챙겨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동 장소는 짚라인 타기였는데요. 운전하는 분, 가이드분 모두 정말 친절하셨고 차 안에선 조금 가야 한다고 원하는 노래 있냐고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브랑 에스파 노래를 알려드렸어요. 짚라인도 입장표부터 타는 것까지 가이드분만 따라가면 되니 정말 편했어요. 짚라인 타러 가는 길에 줄을 보면 사람들이 짚라인 타고 내려가는 게 보여서 기대가 되더라고요. 저희도 용감하게 팔 벌리면서 타고 싶었는데 막상 탈 때는 무서워서 손을 못 벌리고 꼭 잡고.
사진도 자동으로 찍혀서 기념으로 한 장 구매하고 싶었는데 너무 인상을 쓰고 있어서 포기했습니다. 그래도 시원하고 경치는 진짜 끝내줬어요. 아시아에서 가장 긴 짚라인이라고 하니 액티비티 좋아하는 분이면 무조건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man-made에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차량이 안 다닐 때 딱 찍고 빠지는 시스템이었어요. 가이드분이 사진을 진짜 잘 찍어줘서 스피드하게 찍고 빠질 수 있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작다는 안경 원숭이를 보러 방문했는데요. 사실 원숭이가 작아봤자 얼마나 작겠어, 얼마나 귀엽겠어 라는 생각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요즘 실제로 보니 정말 작고 귀엽고 소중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잘 보이지도 않아서 직원분들이 손짓해주는 곳까지 따라가서 찾을 수 있었어요. 자고 있어서 더 귀엽게 보였어요. 보니까 큰 나뭇잎을 찾으면 그 아래에 있더라고요. 나오면 안경원숭이 기념품 샵이 있어서 팡라오섬 쪽에 없는 기념품도 구할 수 있겠더라고요. 다음 코스는 초콜릿힐로 계단을 올라가면 초콜릿힐 경치를 볼 수 있어요. 계단은 역시 힘들어. 하지만 올라가면 우와 소리 나오는 경치. 5시간 동안 비행기 타고 날라왔는데 알차게 보고 가야 보람차지 않겠냐는 생각이었어요. 눈으로 직접 다 보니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가이드분이 어떤 구도에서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오는지 다 알고 있고 다양한 사진 포즈도 추천해 주셔서 이번 사진도 다 만족스러웠어요. 저 멀리 ATV 타는 것도 구경하면서 조금 쉬다가 내려갔어요.
마지막으로 팡라오 섬에서 ICM몰을 가려면 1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보통은 육지 투어 할 때 함께 가는데요. 망이나살이라는 현지인들이 자주 가는 치킨집도 있다고 해서 궁금했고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기념품을 고를 수 있으니 추가했어요. 과자 종류가 정말 다양해서 미리 추천 과자를 고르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직원분께 사진 알려드리면 번호도 다 알려주셔서 찾기 쉬웠어요. 초코가 발려진 망고가 유명하다고 해서 샀는데 저희 나라 올리브영에도 팔더라고요. 쇼핑을 다 하고 프랜차이즈 구경하는데 공차도 있어서 한국 브랜드는 아니지만 너무 반가웠어요. 저녁으로 먹을 망이나살 포장하러 go go! 손님이 진짜 많았고 졸리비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세트로 할로할로 전통 빙수도 먹을 수 있었고요. 정말 알찼던 육지 투어였고 가이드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픽드랍까지 더 완벽했어요. 다음 편은 보홀 바다 투어 후기로 찾아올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고 기다려주세요.